자, 오늘은 토목 작업이 잘 돼 있는 전원주택지처럼 잘 만들어 놓은 토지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경북 영주입니다. 영주. 자, 토지는 지금 보시면 토지 둘레로 포장된 현황 도로를 접하고 있고, 자, 이 땅 같은 경우는 나는 자연인 느낌의 조용한 곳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토지의 먼저 형태부터 좀 설명을 드리면, 하단부가 지금 첫 번째 단이에요. 여기 첫 번째 단으로 조성을 해놨고 석축 정비를 쭉 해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이 제일 커요. 두 번째 단에 나중에 제가 현장을 보여드릴 건데 연못도 하나 만들어 놨고, 이쪽에다가 농막 같은 하우스 같은 걸 한 동 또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앞쪽으로 전망이 시원하고, 그리고 이제 또 작게 여기 세 번째 단이 있습니다. 단을 총 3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땅이에요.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고란에 나는 자연인 같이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매물이고, 이 연못은 산에서 내려오는 약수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총 3단 중 2단입니다. 길이가 한 80m의 넓은 곳은 한 24m, 제일 좁은 곳은 한 15m 되고, 평수는 약 500평, 연못에 사계절 물이 내려오도록 산 쪽에서 물을 끌어왔습니다. 이 물로 농사를 짓고도 남는 물이 나오고, 아래쪽 단곡천에서는 피레미를 많이 잡아서 넣어뒀습니다. 연못 크기는 한 10 곱하기 4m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농막 안쪽으로 엄나무 100주를 식재를 해놨습니다. 자, 2단 쪽에는 여기 연못이 보이고 여기 약수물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흔들 벤치도 하나 갖다 놨고, 연못물은 혹한에도 얼지 않고 잘 나온다고 합니다. 자, 여기가 이제 약수물이 나오고 있죠. 여기 약수물이 나오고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고, 좀 이따 영상 보여드릴 거예요. 자, 지금 제일 상단부에 와서 3단에 와서 2단을 바라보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 지붕 있죠. 파란색 지붕 쪽이 1단입니다. 자, 2단에 이제 엄나무 100주 정도 식재를 해놨고, 하우스하고 컨테이너 농막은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뭐 필요 없으시면 치워드릴 수도 있습니다. 자, 농막이 한 동 시공되어 있고 연못과 약수터가 있는 그런 토지라고 보시면 되고, 자, 여기가 제일 하단부죠. 아까 이 지붕 색깔 보이죠? 1단이에요. 폭이 한 10에서 15m, 길이가 한 100m 정도 나오고, 호두나무 10그루 정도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좀 비탈진 곳 있죠. 그런 데는 두릅을 100주를 심어놨습니다.
자, 우리 땅에 들어가는 진입부의 모습인데, 자, 여기에 내년 자력사업 신청했고 시멘트 포장을 해준다고 합니다. 네다섯 대 정도 차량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고, 자, 차량이 15톤까지고 자유롭게 진출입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 이제 두릅도 이렇게 다 식재를 해놨고 앞쪽으로 전망이 멋지게 나오는 그런 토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가 이제 최상단의 상단 3단 부분인데 땅이 이렇게 평평하죠. 여기 이제 좀 작아요. 작으니까 그냥 좀 책 읽고 쉴 수 있도록 뭐 정자나 벤치 같은 거 하나 만들어 놓고 휴식 취하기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땅 이제 초입부에 약수물이 이렇게 나오는 곳이에요. 앞쪽에 연못도 있고 피레미도 다 잡아 놓으셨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약수물도 나오고 벤치도 하나 갖다 놓으셨고, 앞쪽으로 농막과 하우스 한 동, 자, 전면적으로 전망이 끝내주는 그런 토지입니다.